오늘 성경은요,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기 전에 예루살렘에서 살았던 그때의 기억을, 그때의 것들을 추억하면서 포로 생활을 하면서 그들이 겪었던 그 옛날의 추억 속에서 지금 울고 있는 이들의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1절에 이런 이야기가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기억하며 울었다고 하는 말은 추억을 하면서 울었다는 얘기거든요. 왜 유다 백성들은 추억하면서 울었을까요? 그 이유는요, 바벨론 나라가 이 이스라엘 나라의 반쪽 나라인 유다 나라를 주전 586년에 완전히 멸망을 시켜버렸거든요. 그런데 1차, 2차, 3차 침공을 할 때마다 왕족들, 정치하는 권력 있는 사람들, 지식인들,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 거기다가 기술자들 올 때마다 잡아서 포로로 끌고 갔습니다. 한때는 잘 나갔던 사람들이었는데 이렇게 남의 나라의 포로로, 전쟁 포로로 끌려와서 매를 맞아가며 이 힘든 노동을 하고 있으니 얼마나 자기들의 신세가 한탄스럽겠습니까? 그리고 지난 날이 왜 그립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2절에 보면 그들을 더 슬프게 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지금 남의 나라에 끌려와서 그 땅을 파며 수로를 만들면서 매를 맞아가며 하고 있는 이 상황 속에는 우리 노래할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울 일이 노래할 일이 없으니까, 악기를 연주할 일이 없으니까 그 악기를 어디다 걸어놨느냐? 바로 강가에 버드나무에다 갖다 걸어놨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남 속도 모르고 이 바벨론의 관리들이 포로로 끌려와 강제 노동을 하고 있는 이 유다 사람들에게 3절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라. 지금 바벨론에 끌려와가지고 그게 강제 노동을 하는 이 사람들에게, 야, 노래 한번 해봐. 너들 예루살렘에서 많이 노래 불렀잖아. 그 즐거운 노래 한 짝 불러봐. 이렇게 요구를 하는 겁니다. 하지만은 지금요, 무슨 노래할 기분이 있겠어요, 이 사람들한테. 남의 나라에 끌려와서 노동하고 있는 사람한테 무슨 노래할 그런 마음이 생기겠습니까? 그래서 4절에 이렇게 이들은 중얼거렸습니다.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예루살렘 성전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던 그 노래를 성전도 없는 여기에서 그거를 부르라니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런데 5절에서 이들은 다시 한번 더 지난날 예루살렘에서 있었던 좋은 추억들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다짐합니다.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세월이 많이 흘러도 손에 익은 그 재주는 잘 사라지지를 않습니다. 이처럼 예루살렘에 대한 기억도 절대 잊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하소연하는 이들을 보면서 예루살렘에서 한때는 그렇게 잘 먹고 잘 살고 그렇게 잘 먹고 평화롭게 살던 사람들이 그런데 왜 신세가 이렇게 된 거야? 이유가 뭐야? 그런 의문점이 듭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성경을 통해서 다 아시는 것처럼 이 유다 백성들이 우상숭배를 하고 온갖 불의, 타락, 부정, 부패 아주 넘쳐났던 것이죠. 그때마다 하나님은 여러 선지자들, 이 선지자를 세워가지고 말씀해도 안 들으면 다른 선지자 세워서 또 말씀했어요. 그래도 안 되면 또 다른 선지자 세워서 말씀했어요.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 들었어요. 그런데 하나도 변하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결국은 이들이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대로 지금 이 모양이 되어진 것이지요. 아무리 여기 잡혀와 있는 사람들은 옛날에 다 왕족이고 다 내노라는 사람 아닙니까? 부자들 아닙니까? 그러나 아무리 부자고 아무리 권력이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인생을 살게 되면 그게 나중에 뭐가 되느냐? 악몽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가장 행복한 추억을 언제 만들어지느냐? 오늘 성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적나라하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좌로나 우로나 떠나지 아니하고 말씀대로 살면 그의 삶의 발자취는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게 된다는 것입니다. 진짜 인생의 좋은 추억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갈 때에 만들어지는 것이고 하나님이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때로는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게 쉽지 않지만은 그 말씀대로 그래도 이를 악물고 살아가게 되면 그 순간들이 모두가 다 좋은 추억으로 남는 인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가장 추억을 만드는 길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 때에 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